고수익 보장을 미끼로 가상자산 투자 사기를 벌여 이천여 명에게 사백억 원이 넘는 투자금을 가로챈 불법 다단계 조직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남경찰청은 사기 등 혐의로 불법 다단계 조직원 스물두 명을 검거하고 이중 총책 A씨 등 네 명을 구속했다고 사일 밝혔습니다. 조직의 총책 A씨는 이천십육 년부터 정식 등록 없이 다단계 판매 조직을 결성한 뒤 가상 캐릭터, 가상 부동산 등 허위의 투자 사업을 내세워 투자자를 모집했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하면 파트너 자격과 주식 구매 자격을 부여하고 투자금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투자 수당으로 지급한다거나 하위 투자자 모집 시 이에서 십 퍼센트의 후원 수당을 지급한다고 속여 투자자를 늘렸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후순위 투자자들로부터 투자금을 받아 선순위 투자자에게 수당으로 지급하는 일명 돌려막기 형태의 전형적인 폰지 사기였습니다. 폰지 사기는 신규 투자자로부터 돈을 받아 기존 투자자에게 이자나 배당을 지급하는 피라미드식 다단계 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폰지 사기라는 용어는 천구백이십 년대 찰스 폰지라는 사람이 미국에서 벌인 사기 범죄에서 유래했습니다. 폰지는 해외에서 저렴하게 구입한 국제우편 쿠폰을 미국에 들여와 환율 차익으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투자자들에게 사십오 일 뒤 원금의 오십 퍼센트, 구십 일 뒤 원금의 백 퍼센트라는 고수익을 약속했고 사만 명으로부터 천오백만 달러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아무런 사업을 하지 않았고 후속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수익을 지급하는 다단계 금융사기였습니다. 이후로 이러한 사기 수법에 대해 폰지 사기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국내에서 유명한 폰지 사기 사건으로는 조희팔 피라미드 사기 사건이 있습니다. 조희팔은 지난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건강보조기구 대여업 등으로 고수익을 낸다며 칠만여 명을 상대로 무려 오조 칠백십오억 원을 끌어모으는 사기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조희팔 일당은 사업 초기 연 삼십오 퍼센트 확정금리를 주겠다는 약속으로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으며 당시 저금리 기조와 맞물려 전국적으로 사업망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나중에 투자한 사람이 낸 돈으로 먼저 투자한 사람에게 이자를 주는 돌려막기식 사기였습니다. 조희팔 일당은 이를 통해 약 오조 원을 가로챘습니다. 폰지 사기는 날이 갈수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암호화폐와 유사금융 플랫폼, 보험 해지 환급금 등 그럴듯한 사업을 미끼로 고수익을 주겠다며 투자를 권유하는 폰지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